누구처럼 들어가봐. 왼손 오른손 공격 낮추고 가야 돼.
순간순간 또 장정호 순간순간 또 장정호 선수의.
예, 안녕하세요. 왕따탈출TV 현 한국 챔피언 장종호입니다. 예, 오늘은 가로 세로 펀치를 어느 게 강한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리고 가로 세로 장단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함께 하겠습니다. 자, 가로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제 세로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어느 게 파워 셉니까?
세로가 더 셉니다.
예, 확실히 잡아봤는데 가로보다 세로가 더 셉니다. 자, 가로로 펀치 한번 두 번 쳐보겠습니다. 자, 세로로 두 번 쳐보겠습니다. 자, 세로가 셉니까? 가로가 셉니까?
세로가 셉니다.
자, 세로가.
네.
예, 자, 세로가 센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방금 프로 선수와 방패 미트를 가로 세로 치면서 좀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당연히 가로보다로 세로가 파워가 셉니다. 예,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체육관을 하거나 운동하고 선후배가 있고 동료가 있으면은 서로 간에 물어볼 경우 좀 그럴 때도 많죠. 예, 그럼 물어볼 때도 많은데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뭐 마젠이나 양종훈이나 이제 방당이나 이렇게 물어보면은 주로 가로를 쓰냐 세로를 쓰냐 많이 얘기해요. 근데 대부분 보면은 예, 세로를 많이 쓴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연습할 때도 시합할 때도 세로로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거의 대부분 좀 사용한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잠깐만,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노우에 나오야하고 파키아오가 영상 한번 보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So when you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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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en when you hook, it's not like that. It's not like that.
이노우에 나오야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원투 치고 이제 세로로 쳤습니다. 자, 원투, 자, 그냥 가볍게 툭툭툭 아무 생각 없이 툭툭툭 쳤는데 파키아오가 이렇게 복싱 나가 마이크를 잡고 자, 이렇게 치라 그러죠. 이렇게. 그러니까 정권으로 때려요. 정권으로. 예, 이것도 틀린 말 아니고, 그리고 이노우에 나오야 역시 가로 세로, 이제 가로 세로가 어떤 건지 파워가 약하고 뭐 장단점 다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두 사람 다 당연히 유명하고 세계 챔피언이지만은 당연히 알고 있어요. 장단점 다 알고 있습니다. 가로 세로. 제가 아는 지식에서는 가로 세로 좋은 점을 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예, 당연히 이렇게 치면은 자, 세로가 파워 셉니다. 세로가 파워 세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면 자, 뭐 걷기 운동하거나 뛸 때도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안 뜁니다, 사람이. 그리고 걸을 때도 이렇게 안 합니다. 대부분 이렇게 뛰죠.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근육의 섬유질이 여기 안 돌아갑니다. 자, 만약 이봉주한테 가가지고 43kg죠. 그 정도 된다 치고 <laughs> 예, 43kg인데 뛸 때 팔을 이렇게 뛰어보세요. 막 짜증 낼 거예요. 그 뭐라 깎습니다. 예. 가만히 서 있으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근데 팔이 자, 안 돌아가죠. 이렇게 편하게 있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에서 자, 가드하고 자, 팔만 굽히면 됩니다. 이 굽히 상태에서 자, 굽히 상태에서 때립니다. 왼손의 끝에하고 어깨하고 거의 일체 한 몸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한 몸. 한 몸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거의 한 몸이라 보면 됩니다. 이게 파워가 확실히 센 이유입니다. 그리고 세로로 하면은 자, 세로로 하면은 파워가 세로보다 약합니다. 가로가 당연히 파워가 좀 약합니다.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방패 미트 같은 경우 자, 풀 파워로 때린다 하면은 이제 안 다칩니다. 근육이 손실이 안 갑니다. 안 다칩니다. 근데 만약에 가로로 세게 때리면은 손목하고 끝에하고 좀 무리가 옵니다. 당연히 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팔이 올려가지고 이제 세로로 치면은 자, 근육이 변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자, 팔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돌아가죠. 세로, 가로, 세로. 자, 세로 할 때는 근육이 안 돌아갑니다. 자, 가로 할 때는 돌아갑니다. 이렇게 해서 풀 파워로 치면은 무리가 좀 갑니다. 그런데 시합이나 사람 머리를 때리는 거기 때문에, 복싱은 사람 머리를 때리는 거기 때문에 때리면은 머리가 방패보다는 훨씬 가볍습니다. 풀 파워로 때려도 안 다칩니다. 풀 파워로 때려도 안 다칩니다. 가격을 해도요. 잠깐만, 여기서 제가 이제 세로의 단점, 안 좋은 점을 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세로를 많이 하다 보면은, 자, 세로가 스피드가 느립니다. 확실히 가로가 빠릅니다. 가로가 빠릅니다. 세로보다는 가로가 빠릅니다. 정권을 이용해서, 자, 기본 자세를 하고, 자, 팔하고 어깨, 허리, 골반, 다리 돌려주게 하면 됩니다. 돌려주면 됩니다, 그냥. 그리고 이 녀석이 이렇게 세로로 돌리면은 조금 근육에 좀 뒤틀리는 느낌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당연히 상대방도 움직이고 나도 움직이기 때문에 때리기 위해서 거리 잡고 맞춰가 때리면은 상관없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골로핀 영상 보여줬는데 역시 자, 백패스 하면서 앉아가지고 백패스 앉아서 이제 앉아서 일어나면서 자, 이걸로 쳤습니다. 이걸로 안 쳤습니다. 거의 이걸로 쳐서 좀 반반이긴 한데, 자, 이걸로 쳤습니다. 거의 보면은 그러니까 가로 세로 때리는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단점하고 얘기해 줬는데, 가로를 제가 때리는 걸 제가 좋은 점을 장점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칠 때는 저는 솔직히 말해가 단점을 좀 못 느꼈어요. 이게 훨씬 빠르고 정권하고 임팩트하고 힘이 바로 빠르게 전달됩니다. 상대방의 얼굴에 도달할 수 있는 거리가 이게 빠릅니다. 이거보다는 이게 빠릅니다. 그리고 하면서 팔을 들어줘야지 방어와 파워가 나옵니다. 들어줘야지. 일반 사람들 보면은 그냥 훅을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들어줘야 됩니다. 방어와 팔이 올려줘야지 파워가 나옵니다. 팔에도 무게가 있는데, 자, 레프트가 내 차가 이래 암만 이래 세게 때리면 나차가 때리면 안 아픕니다. 파워가 안 나옵니다. 들어줘야 됩니다. 들어줘야지 파괴력이 나옵니다.
롱으로 만약에, 자, 레프트를 만약에 롱으로 치면은, 자, 세로를 롱으로 치면은, 자, 이래 맞으면은 이거 거의 100% 파울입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야 된다. 정근으로. 정근으로 때려야 됩니다. 이렇게 정근으로 때려야 되는데, 자, 정근으로 때려야 되는데, 최대한 오물락 하면은, 자, 이게 단데 파울 나옵니다. 이거는 때리면은. 자, 롱 어퍼, 자, 롱 레프트 훅은 어떻게 때리냐면은, 당연히, 자, 잽 주고 상대방이, 자, 주고 뒤에 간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한 발 더 스텝을 더 뛰고, 더 뛰고 때려도 됩니다. 더 뛰고 더 뛰고 때려도 되는데, 제자리에서 때릴 경우, 자, 여기서 투 했으면은, 자, 손을 이렇게 하면 파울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자, 끝으로 때려야 됩니다. 끝으로 한 번씩 때리죠. 이걸로 때리면 파울이 안 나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걸로 때리면 100% 파울입니다. 이렇게 때리면은, 자, 이렇게 때리면 파울은 아닌데, 자, 이렇게 때리면 파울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어떻게 세로인데 정권으로 때려야 됩니다. 자, 탕, 탕, 정권으로 때려야 됩니다. 자, 정권으로 때려야 정권으로. 자, 상대방이 잘 낸다. 잘 내면 바로 때려도 되죠. 근데 좀 멀다. 이걸로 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장점 단점 다 있는데, 앞에 영상을 봤듯이 이노우에 나오야나 파키아오나 뭐 틀린 부분은 없습니다. 이노우에 나오야 역시 가로 세로가 어떤 펀치인지 어떤 종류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파키아오도 역시 마찬가지고, 파키아오도 영상을 보면은 세로 가도 다 씁니다. 이노우에도 마찬가지고 다 씁니다. 중요한 거는 이 링에서 가로를 하든 세로 하든 자, 아웃복스를 많이 하든, 자, 인파이트를 많이 하든 이기면 됩니다. 경기. 그리고 이기려면은 활용을 잘 해야 됩니다. 펀치 각도나 뭐 어떻게 어떻게 팔로 친다든지 끝으로 친다든지 좀 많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예, 오늘은 제 아는 지식에서 말씀을 다 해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가로 세로 펀치 함께 했습니다. 예, 왕따 탈출 현 한국 챔피언 장정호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